사와디캅. 안녕하세요, 전선인간입니다. 아, 제가 이제 그 책을 보기 위해서 태국에 왔습니다. 한국에서만 계속 책을 보니까 심심해가지고 이제 태국에 와서 좀 더 무에타이스럽게 <laughs> 책을 보기 위해서 어, 태국에 왔습니다. 는 뻥이고요. 사실상 그 제가 얼마 전에 리뷰를 한번 했었죠. 엄마 일단 가고 봅시다 라는 리뷰를 하면서 전화를 했었잖아요, 어머니한테. 그래서 일단 우리 여행 갑시다 이렇게 하다 보니 바로 이렇게 태국을 오게 됐습니다. 아, 이 도서 리뷰가 낳은 굉장히 긍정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죠. 아, 이게 긍정적인 사례인가요? 사실상 부모님을 모시고 패키지 여행, 효도관광 거의 좀 좋은 걸 오다 보니까 아, 돈은 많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게 부모님께는 긍정적이고 아, 아들에게는 아들에게도 긍정적이죠. 다만 머니가 조금 나갔지만 저는 아시다시피 지금 한 달 동안 이십 달러 이상을 유튜브, 북튜브 수입으로 얻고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겁니다. <laughs> 네. 아, 사실은 제가 지금 그 책을 세 권을 가지고 왔어요. 근데 지금 패키지 지금 삼 일째 되는 날인데, 와, 이 도서 리뷰를 그 해외에서 굉장히 편안하게 하시기 위해서 만약에 여행을 오신다면 패키지 여행은 오지 마십시오. 패키지 여행 굉장히 힘듭니다. 아침 거의 일곱 시 반부터 저녁 열 시까지인데 중간에 텀이 없어요, 쉬는 시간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세 권을 가지고 왔지만 실제적으로 지금 읽고 있는 책은 이곳 이 한 권입니다. 버지니아 울프의 생애를 담은 Why 책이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재밌게 현재 오늘 딱 지금 십 분 정도가 남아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래도 굉장히 마음이 뿌듯합니다. 어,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 북튜브를 시작해서 도서 리뷰를 하고 그러다 보니 이제 부모님하고 처음으로 이렇게 효도관광 패키지 해외여행을 오게 되고요. 아, 다만 걱정되는 거는, 어, 앞으로 그 읽을 책 중에 뭐 엄마 집 지어드릴게요, 엄마 차 사드릴게요 이런 책은 좀 <laughs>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음, 오늘은 시간이 조금 남으니까 저녁에 책을 좀 읽을 거고요. 그리고 이 영상들을 이제 편, 편집을 하지 않을 거예요. 그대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고, 어, 제가 이렇게 짬이 나는 시간에도 영상을 찍을 수 있게 해준 저희 북튜버 전선인간의 동네 책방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코쿤캅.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코쿤캅.